순서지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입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대표회장이시고 고현교회를 시무하시는 박정곤 목사님 나오셔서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른 아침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늘 감사와 기쁨, 행복이 넘치는 그러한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김경수 도지사님과 김지수 도의회 의장님과 각 의회 의원님들, 박종훈 도교육감님과 허성무 창원시장님, 멀리 거제에서 오신 우리 병광용 시장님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법과 제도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움직입니다. 좋은 법은 세상을 밝고 아름답게 하고 국민들의 행복지수와 삶의 질을 높입니다. 그러나 악한 법, 좋지 않은 법은 우리 삶을 퇴보시키고 나라를 나락으로 떨어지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좋은 법을 만들어야 하고 문제 있는 법은 개정, 폐기해야 합니다. 1586년 3월 13일 조선 선조 19년에 전남 나주에서 아주 이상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다물살이라는 80 먹은 할머니가 자신이 양인이 아니라 노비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조선시대는 노비는 사람으로서의 인격적 대우를 받지 못하고 주인의 재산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노비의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그런데 이 80 할머니는 자기가 양인이 아니라 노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것은 조선시대의 잘못된 악법, 종모법 때문에 빚어진 일입니다. 아시는 대로 조선은 양반 중심의 계급사회입니다. 법은 만민에게 평등해야 하는데 조선의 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양반 중심이었습니다. 여인이라고 차별받았고 천인이라고 특별법을 제정하여 평생토록 노동력을 착취하고 지옥 같은 삶을 살게 했습니다. 그 자녀까지 자동적으로 노비가 되게 하는 그러한 악법을 만들었던 사회입니다. 노비는 소나 짐승처럼 그저 주인의 재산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양천법, 일천적천, 곧 부모 중 어느 한 사람이 노비이면 그 자녀는 자동으로 노비가 되어 그 슬픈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종모법, 노비의 자녀는 그 어머니의 신분과 소속을 따라가는 이런 이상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다물살이는 이지도의 노비 윤필과 결혼하여 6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다물살이가 양인이라면 그 6명의 자식들은 노비인 아비를 따라서 모두 이지도의 사노비, 곧 이지도의 재산이 됩니다. 반대로 다물살이가 양인이 아니고 노비이면 6명의 자녀들은 어머니의 신분을 따라서 관노비 소속으로 신분이 바뀌게 됩니다. 참 기가 막힌 현실이었으나 그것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살았던 조선이었습니다. 성종실록 1478년 4월 8일의 기록을 보면은 백성 중 10중 8구는 노비이고 양인은 불과 한둘에 불과하니 갈수록 노비만 늘어난다고 탄식했습니다. 왜요? 노비는 양반들의 재산 증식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명종실록 1551년 9월 28일에도 노비가 양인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으니 노비만 많아지고 있다고 한탄했습니다. 17세기 우리 경상도 전체 인구의 42%에서 64%까지 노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노비였습니다. 세종대왕의 제5왕자 광평대군, 제8왕자 영흥대군은 노비가 각각 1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대기업도 이런 대기업이 없죠. 임금 안 주고 먹여만 주면 되니까. 이 천하의 악법 종모법은 19세기 영조 임금 때에 와서야 폐지됩니다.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고 얼마나 비참한 일생을 살았습니까? 그러니 그 한이 하늘에 닿았습니다. 법은 만민에게 평등해야 하는데 양반과 노비의 법이 다르고 남자와 여자의 법이 달랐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정서가 한이었지 않습니까? 요즘 젊은이들은 이 한의 개념을 가슴 깊이 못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한이 무엇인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9년 1월 20일 흑인 버락 오바마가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제44대 대통령이 되었고 노벨 평화상까지 받았습니다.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과 30, 40년 전만 해도 꿈꾸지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흑인들이 누굽니까? 저들은 거의 대부분 노예였습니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학교에 가지 못했고 프로운동선수도 예술가도 정치가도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것이 흑인이었습니다. 조선시대의 노비들보다 더 비참했던 사람들이 흑인 노예였습니다. 그랬던 흑인들이 어떻게 해서 오늘 이처럼 마음껏 꿈을 펼치며 세계의 리더가 될 수 있게 되었습니까? 바로 꿈꾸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8세기 영국의 정치인 윌리엄 윌버포스는 21살에 의원이 되어서 노예제도 폐지를 위한 위대한 꿈을 꾸며 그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도전을 합니다. 정치 입문 20년 만에 11번의 실패 끝에 드디어 1807년 2월 23일 영국 의회에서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법안이 가결됩니다. 그리고 26년이 지난 1833년 7월 26일 드디어 노예 제도가 금지되고 영국에서 노예가 해방이 됩니다. 그 불가능해 보였던 꿈을 이루고 그 놀라운 소식을 들은 3일 뒤에 윌리엄 윌버포스는 그 위대한 일생을 마감하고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한 사람 정치인이 꿈을 갖고 노력한 결과 이처럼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기 모인 모든 의원님들은 이 윌리엄 윌버포스 같은 그러한 위대한 정치적인 흔적을 남기는 아름다운 의정활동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예 무역이 금지되고 노예 제도가 폐지되었지만 흑인들의 삶은 여전히 비참했습니다. 1863년 또 한 사람의 꿈에 의해 노예가 해방됩니다. 바로 미국 제16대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윌리엄 윌버포스가 꾸었던 꿈이 아브라함 링컨에게 이어졌습니다. 링컨은 행정가로서 대통령으로서의 결단으로 흑인 노예를 해방하였던 것입니다. 노예 무역이 금지되고 노예 제도가 폐지되고 노예 해방이 이루어졌지만은 흑인들은 여전히 차별과 제한으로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링컨이 노예를 해방한 지 꼭 100년이 되는 1963년 8월 28일 미국의 수도 워싱턴 링컨 대통령 기념관 근처에서 25만의 시민들이 모여 자유를 위한 대행진을 했습니다.
그때 35살의 젊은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님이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맹연설을 남겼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나라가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것을 자명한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진정한 의미를 신조로 살아가게 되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언젠가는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예전에 노예였던 부모의 자식과 그 노예의 주인이었던 부모의 자식들이 형제의 식탁에 함께 둘러앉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언젠가는 불의와 억압의 열기에 신음하던 저 황폐한 미시시피주가 자유와 평등의 오아시스가 될 것이라는 꿈입니다. 나의 내 자녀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에 따라 평가받는 그런 나라에 살게 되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런 나라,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평등, 이 자유, 이 놀라운 세상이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진 꿈 같은 현실인 것입니다. 윌리엄 윌버포스의 꿈, 그 꿈을 이어받은 아브라함 링컨의 꿈, 그 꿈을 가슴에 품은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님 같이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하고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기 위해 희생한 사람들에 의해 마침내 관습과 악습의 어둠이 물러가고 불가능의 벽이 무너지고 그 놀라운 꿈이 이루어져 세상은 평등과 자유의 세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모두가 자유, 평등을 누리며 마음껏 꿈을 펼치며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등장하는 다윗은 양치기 소년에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약 3000년 전 이스라엘의 제2대 왕으로 등극하여 40년을 통치하면서 태평성대를 이루고 이스라엘을 반석 위에 세워놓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흥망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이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인생을 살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정치를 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나라를 다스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맞는, 사장님의 마음에 맞는 회사원은 직장 생활이 행복할 것입니다. 대통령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중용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위대한 일생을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나라는 위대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우리 경남이 그러한 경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맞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세계의 우뚝 선 나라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 국회의원님들, 도지사님, 시장님들, 의원님들, 우리 목사님, 장로님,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그 다윗을 통해 그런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었습니다. 다윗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복받는 백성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비록 실수와 허물이 있었지만 그 다윗은 나라를 강하게 했고 후손들마저 복을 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이 있습니까? 역사는 꿈꾸는 자의 것입니다. 우리는 꿈을 꾸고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의원님들, 우리 김경수 도지사님, 도의회 의장님, 시장님, 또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 아름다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꿈을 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나라의 민족을 품고 늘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정직한 나라, 진실한 국민, 정직과 진실이 승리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가치, 윤리 도덕이 살아있고 인간의 선한 양심이 살아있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알고 수치와 부끄러운 언행을 하지 않는 나라, 그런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저는 통일한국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시간에 우리는 통일한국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 한민족이 손에 손을 잡고 함께 더불어 자유와 평등을 누리며 아름다움을 꿈꾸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확고한 기반 위에 평화적인 남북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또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참 남녀 노유 빈부 귀천 없이 누구나 다 아름다운 꿈을 꾸며 도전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시대적인 축복과 장소적인 축복을 받은 우리는 북한 동포를 가슴에 품고 북한 동포를 구출하기 위해서 특별히 지금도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우리 6분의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귀환과 6.25 전쟁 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우시다 지금 북한에 생존해 계신 국군 포로들, 그런 분들이 자유대한의 품에 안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의원님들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참으로 북한 동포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함께 꿈을 꾸고 함께 아름다운 나라, 함께 아름다운 경남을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